인생이란 광야를 걸으며 지나온 길을 찬찬히 돌아보신 적 있나요? 모든 삶은 기억하고 남길 가치가 있는 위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꿈과 소중한 추억, 내가 좋아했던 것들, 힘든 순간에 버틸 수 있었던 이유, 나에게 영향을 주었던 분들, 젊은 날의 수고와 눈물들. 이 모든 기억은 지금의 나를 있게 만든 재료이며 남은 삶의 소명을 일깨우는 힘입니다. 인생 회고학교는 누구나 자기 삶의 이야기를 회고하고 기록하도록 도움으로 남은 삶의 의미와 소망을 찾는 변화와 성장, 치유의 여정입니다. 매주 말씀과 나눔을 통해 격려와 동기부여를 받고 매일 10분 영상 안내를 따라 회고 노트를 쓰다 보면 평범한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이 써내려 가신 위대한 이야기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통해 세대 연결의 문을 열어주세요.